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두 사람의 성스러운 예식의 사회를 맡은 제이엠에이치 컴퍼니 파트너 뮤지컬 배우 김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 네, 바쁘신 와중에도 신랑 이현희 군과 신부 조은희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조, 조금 특별하게 준비했는데요. 예식이 끝날 때까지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환호, 함성, 예, 그래서 예식을 빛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현희 군과 신부 조은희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양가 어머님 화촉점화에 앞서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영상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양가 부모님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앞쪽에 마련된 스크린을 바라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풋풋한 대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육 년의 연애 기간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영상 속에 잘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말 아름다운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잠시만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 모두 버진로드 입구에 서주셨는데요. 신랑과 신부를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낳아주신 너무너무 중요하고 감사한 분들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 입장! 신랑과 신부의 어머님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와 우렁찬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사실 화촉의 촛불은 두 사람의 앞날을 훤히 밝혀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양가 어머님들께서 화촉의 불을 밝혀주실 때 여러분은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첫 번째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 두 번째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양가 어머님 서로 인사 나누실 텐데요. 네, 잠시만 서로 마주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님 서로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니께서는 내빈을 향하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내빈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가 어머니 이제는 천천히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가 어머니들께서 두 사람 앞날을 훤히 밝혀줄 화촉의 불까지 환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오늘의 멋지고 아름다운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첫 번째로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 주인공 신랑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은 아름다운 신부와 같은 과 선후배 사이로 만나 육 년의 연애를 하고 오늘 드디어 신부와 평생을 약속할 이 장소에 섰습니다. 그만큼 떨리고 긴장될 수 있는데요. 오늘의 멋진 신랑 이현희 군이 입장할 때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아주 특별한 날, 아주 특별한 신랑 입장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여주인공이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조은희 양의 입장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육 년의 아름다운 연애 끝에 평생을 약속하기 위해 신부가 곧 이곳에 입장할 텐데요. 역시 신부님 또한 많이 떨릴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더욱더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마치 대저택에서 내려오듯 우아하게 내려오고 있는데요. 신부님이 누구를 닮았나 보니 우리 아버님을 닮아 너무나 아름답고 우아한 것 같습니다. 이제 아버님과 함께 입장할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와 신부의 아버님이 아주 아름답고 우아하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신랑 신부님이 만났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신랑 신부가 맞절을 할 때요, 서로를 좀 더 사랑하는 쪽이 더 낮게 인사하고요, 그리고 서로를 좀 더 존중하는 쪽이 더 오랫동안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과연 신랑 신부 중 누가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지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다 같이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담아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서로가 서로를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 모습이 보였네요. 자, 이어서 혼인서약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혼인서약은 결혼식 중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요. 혼인서약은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준비가 되시면 마이크에다 입을 대시고 큰 소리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현희, 신부 조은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가 하객 여러분들 모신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언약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례 없는 예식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이현희 군과 신부 조은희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사회자 김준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오늘같이 특별하고 소중한 날 축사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축사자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첫 번째 축사를 해주실 분은 신랑님의 남동생분인 이태희 군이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축사자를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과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축사를 해주실 분은 신부님의 단짝 친구인 이유빈 양이 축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축사자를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두 사람의 소중한 친구 유리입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사를 해준 이태희 군과 이유빈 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같이 축하의 그날에 빠질 수 없는 순서죠. 바로 축가의 순서인데요. 네, 신랑 신부는 축가자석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축가는 신랑님의 친한 친구분들이 특별하게 축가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축가자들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아주 특별한 축가를 불러주신 신랑 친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 되신 내빈 여러분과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부 부모님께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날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잠시 일어나 주셔서 포옹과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랑 쪽 부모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는 천천히 신랑 부모님에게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낌없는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모님도 같이 일어나셔서 포옹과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주례단상 앞쪽에서 내빈을 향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축하의 박수로 답례를 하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귀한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 감사한 마음을 두 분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감사 인사 올려보도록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양가 가족분들과 하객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새롭게 탄생한 신랑 신부가 힘찬 첫 발을 내딛는 행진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마지막까지 힘찬 축복의 박수로 새롭게 출발하는 이들의 첫걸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런 축복의 의미에서 불편하시더라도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잠시만 자리에 일어나셔서 예, 축복을 빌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오늘의 두 주인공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의 JMH컴퍼니 파트너 뮤지컬 배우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